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일깨워 주심을 감사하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대나나 우리의 결혼에 있어 오늘도 잠들게 하는 많은 원수들이 왔느니라. 이기지 못하면 항상 이와 같이 지고 마음의 생각을 따라 원수들의 밥이 되나니 항상 깨어있기를 힘쓰며 너의 마음이 살아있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라. 이것은 항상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과 항상 깨어 있어야 되겠다는 마음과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과 말씀을 봐야 되겠다는 마음과 생각이 항상 주께 있는 것은 이러한 것들이고, 육을 따라가는 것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볼까, 무엇을 마실까 생각하는 것이 육을 따라가는 것이니라. 영을 버리면 육을 따라가고 육을 버리면 영을 따라올 수 있나니 너희 중심이 항상 살아있어 주와 동행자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이네 두에라로 있어 있어 저희들 불러두시면은 약합니다. 마음은 어리되 육체가 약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항상 지켜주셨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능력 가운데 권능 가운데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며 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니로 이로네 게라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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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의하고 악한 것들을 다 거두어 영원히 멸하시고 진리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하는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고 늘 깨어 있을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미니아로라니 게라로에스카와 세이세이서 기쁨과 감사가 너에게 항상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이니두아로나니 게라로 게우세이세이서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병들면 병들면 병든 심령들을 살려주시고 원수마귀 사탄들을 다 쳐서 멸하여 온전하고 깨끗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니에르레스에스에스 이 나라의 민족이 백성을 축복하여 주시며 이니에르아이로 케르로스크에스에스에스 천하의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하여 주시고 악의 모든 뿌리라도 다 제하여 주시고 다 뽑아 멸하여 주시옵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이니아솔라루아레 케라레 케라레스에스에스 오늘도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며 모든 영혼을 살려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영들을 다 쳐서 멸하여 주시고 입술로 죄짓게 하는 것들을 다 거두어 이 지구촌에서 멸하시고 영원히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드에나라이 케라로스케오스케라레스에스에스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축복하여 주시며 와시아나와이르 케로레스에스에스에스 세계의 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원시아인의 칼라레스케레스에스 하나님의 세우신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세운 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네로 케롤레스 와나나이스 전 세계가 믿음으로 복음으로 서로 사랑으로 성령 안에 능력 안에 권능 안에 은혜 안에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드에노이 캐롤라인에스에스에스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죽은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여 유한의 유에스에서 다 거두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헤베마이 캐롤라인에스에스에스 조상마귀의 죽은 귀신들을 다 거두어 영원히 거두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에니아도라이는 캐롤레스크와스에스에스에스 산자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것들 다 거두어 영원히 구원하여 주시고 분리시켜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에니다인스콘스카나라이로네스에스에스 오늘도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하여 주시고 보는 것, 말하는 것, 먹고 마시는 것, 듣는 것, 생각하는 것 모든 것이 아버지 것이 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입술로 죄짓게 하는 것들 많이 왔으니 입술을 단속하지 않으면 원수들이 죄짓게 하는 것이니 그 모든 것들 다 거둬 멸해달라고 하라. 그 모든 것들을 다 거둬 영원히 멸하여 주시옵소서. 에디완 라우라라 케로레 케로레스에스에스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옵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은 됩니까? 로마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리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멘. 각자가 물어보라 하시고요. 어, 오늘 이 말씀을 나에게 왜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내릴 때 도와달라세요. 도와주세요. 저에게는 예수님께 물으라 하셨고요. 만일이라는 말씀을 주시고, 만일이라는 것은 오늘 어, 만일 어떤 것을 하든지 무엇을 하게 되든지 어, 그것을 어, 자랑하지 마라. 어, 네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가리키고 일러주고 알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너를 자랑하지 마라 이렇게 하고, 어, 지난밤에 꿈을 여러 차례 꾸었는데 예, 이 여자들이 입이 막 이렇게 어, 나불거리는데 시커멓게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을 자꾸 꿈에 봤어요. 그럴 때마다 어, 입으로 죄 짓는 원수들이 왔다 자꾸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한두 번 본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봤어요. 예, 남자가 아니고 여자들이라고 하니까 여자니까 여기에서 죄를 짓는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기도원에서. 그래서 어, 그게 한두 번 본 것이 아니에요. 계속 보면은 여자들이 열심히 나오는데 입이 새카매가지고 막 이렇게 폭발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입술로 죄짓는 것들이다. 입술로 죄짓, 죄짓게 하는 것들이 왔다. 그래서 잠 가운데 꿈 가운데서도 이제 계속 명령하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그랬는데 오늘 이제 말씀이 입으로 죄짓게 하는 것들이 많다. 그렇게 하면서 오늘 말씀이 이제 행위로서 자랑할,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리니와 하나님 앞에서 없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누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행위를 보고 내가 또 판단할 수가 있고, 어, 행위를 보고 잘하니 못하니 할 수도 있고 또 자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것을 조심해라 하는 말씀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중심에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해라 하시고 이방인들에게 말과 행동에 본이 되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여쭙고 어, 오늘 입술을 단속하라 하시고 자랑할 수 있게 하는 시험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네가 깨어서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네 자랑할 수 있는 것을 절대 하지 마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행위로 하지 말고 믿음으로 우리 심령으로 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 물었는데 <clears throat> 중심이 기도 내용처럼 중심이 주께 있기를 원하고 <clears throat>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힘쓰며 깨어있으라 하십니다.
하나님께 물은데 늘 깨어서 우리가 입술을 말문으로 듣는 거로 죄짓지 않기를 힘쓰고 늘 기도에 힘쓰며 믿음 안에서 순종해라 하십니다.
어, 전 예수님께 여쭈라 하셨고 이미 기도 어, 내용에서 말씀하셨다고 하시고 어, 오늘도 행위로서 자랑할 것이 어, 자랑하려고 하는 그 원수를 경계하라 하십니다.
음.
저에게는 예수님께 물으라 하셨고 오늘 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고 하라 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어, 로마서 칠 장입니다. 칠 장, 칠 장 삼 절요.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이 말씀에서는요, 어, 그러므로 하는 것은 어, 어떤 일이든지 어떠한 생각이든지 방법이든지 그런 뜻으로 말씀하시고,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가 되리라 하는데 율법을 가지고 어, 따질 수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다 율법에 있던 사람들이야. 이, 이 영집사님 빼고는 다 율법에 좀 믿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율법만 가지고 행위만 보고 판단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고요. 어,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니라 하는 것은 어, 율법으로만 자꾸 어, 세우던 것을, 예, 율법은 죽은 것이고 이 율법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예, 율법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가면 되는데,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율법적으로만 어, 행위로만 뭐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행위가 돼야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가라면 가고 가지 말라면 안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율법은 생명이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법을 따라서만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날 보고 하라 하는지 하지 말라 하는지 이런 걸 모르거든요. 그러는데 우리가 두 가지 측면에 있었기 때문에 자칫하면 율법을 자꾸 따지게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하는 행위를 보고 어, 자꾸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눈으로 보면서 행위를 보고 믿음과 상관없이 어떤 것이든지 그 행위를 보면서 판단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자랑할 것이 없다. 아무것도 어, 남을 판단하려면은 나를 자랑하는 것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을 판단하면은 나를 자랑하니까 항상 내가 하는 모든 일이라든가 상대가 하는 모든 일에 잘못하는 건 잘못하는 거고 잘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자기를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율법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오늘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나를 자꾸 드러내고 나타내려고 하고 자랑하려는 것이 있는지, 또 겉으로 안 할지라도 마음에 오는 것이 있어도 마음에 나와도 그것들을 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해서 쫓아내고 또 감사한다든가 회개한다든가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저희들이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셔서 저희들이 입술로 범죄치 말게 하시고 생각으로 마음으로 범죄치 않게 하시고 진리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저희들 홀로 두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옵소서. 라케로바이스에서 많은 천군천사들을 붙여주시고 돕는 천군천사들을 붙여주시고 교활한 것들은 다 거두어 영원히 멸하고 불태우시옵소서. 와시안타에서 모든 걸 아버지께 맡겨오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